안녕하십니까. 샌프란시스코 미트볼 울리뿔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까지. 아, 오늘은 말이죠. 화요일 일과를 마치고 퇴근하고 있습니다. 예. 아, 요번에 그 머리를, 무슨 장교, 무슨 뭐, 어디야, 저기 뭐, 육군 사관학교 장교 머리 비슷하게 깎아가지고, 인물 베라발았어. 예. 아무튼 오늘 집에 가고 있는데, 오늘 뭐 그냥 주저리 주저리 시간. <laughs> 주저리 주저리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 무슨 얘기냐면요. 제가 이제 그 한국 사람이지만 미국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예, 미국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으로서 가끔씩 이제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한국 식당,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으로서 지금 한국 식당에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뭐 워낙 이제 뭐 중국 사람, 뭐 인도 사람, 일본 사람, 뭐 필리핀 사람 등등, 뭐 미국 사람, 흑인 뭐 할 것 없이 너무 그 다양한 인종들이 살고 있는 미국이라 사실 그 인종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식당에서 오더를 받다 보면은, 예, 뭐, "Can I have a double gun? Can I have a 감자찌개?" 뭐 이러면은, 아, 이 사람은 뭐 한국말 전혀 모르는 외국인인가 보다. 뭐, 동양인인데 내가 봐도 한국 사람 비슷하게 생겼는데, Thank you, thank you, 오, thank you, can I have a 김치찌개? 이러면은 이제, 아, 중국 사람인가? 이런 막, Hi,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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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yes. Can I have a 김치 ください? 이러면은 이제, 일본 사람인가? 이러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 있어요. 예. Can I have a 부대찌개? Can I have a 김치, please? Can I have a 떡볶이? 이러면 100% 한국 사람이거든요. 왜냐면은 그 발음이 정말 완벽합니다. 그러면은, 오다 받는 저로서는, 이 사람 한국 사람인가 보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그러면은, 김치찌개, Can I have 김치, 예를 들어서, Can I have 김치찌개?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김치찌개 이 단어, 이 발음 자체가 완전 완벽한 한국 사람이거든. 그래서 내가, 김치찌개, rice coming 하는데 밥 드릴까요? 그러면 yes 이러는 거예요. 예.
아니, 지금 이 말이 좀 이상한데 여러분들 좀 파악이 안 되세요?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말이 참 이게 진짜 나는 진짜 말 조리게 못하네 진짜. 아니, 한국 사람인데 한국말이 서투를 수도 있고, 예? 아니면 미국에서 태어난 한국 사람일 수도 있고, listening은 듣는 거는 괜찮은데 말을 못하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왜 한국말 할 줄 알면서 끝까지 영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왜? 김치찌개 밥 나오는데 밥 드릴까요? 네, 밥 드릴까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외국 사람이다, 중국 사람이다, 밥 드릴까요? 못 알아듣습니다. 흑인한테 밥 드릴까요? 그러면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 밥 드릴까요? 이렇게 했는데 yes라고 했다면은 understand가 됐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밥 드릴까요? 그러면 네 주세요라고 하던가 그러면 되는데 곧 죽어도 영어를 써. 예. Can I have 김치찌개? 김치찌개 밥 따로 나오는데 밥 드릴까요? Yes. 그리고 Can I have 떡볶이? 떡볶이에 뭐 예를 들어서 오뎅 넣어드릴까요? Yes. 그러면 한국말을 할 줄 안다는 사람인데, 한국말을 understand가 한다는 사람인데 왜 굳이 한국말로 오다를 안 하고 한국 사람끼리, 너도 한국 사람 나도 한국 사람, 하지만 미국이지만 그래도 한국말로 하면 편할 텐데 왜 굳이 영어로 오다를 하는 건지. 예? 그리고 can I have 어쩌고저쩌고 이 발음 자체도 좀 보면 완벽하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예. 원어민이 아닌 것 같은데 굳이 안 되는 영어인데도 굳이 왜 한국 사람끼리 외국에 나오면 영어를 쓰려고 하는 건지. 예. 그게 조금 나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경우가 있었나요? 네, 미국에 사시는 한국인들 중에서 그런 일이 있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그런 적이 있습니다. 예, 제가 진짜 막 길거리에서 영상 찍는다고 막, 예, 뭐 가발 쓰고 대머리 가발 쓰고 막 춤추고 막, 예, 옛날에 무슨 뭐 구도셀리 룩이다 이래가지고 막 bra top 입고 핫팬츠 입고 막, 예, 춤추고 다니고 막 이럴 때 어떤 사람들이 이제 그 너 뭐 여기 촬영하냐 그러면 영어로 이제 얘기해요. 예, yes, 유튜버 막 이래요. 그럼 you speaking Chinese, Korean 막 이래요. 그러면 나는 I'm Chinese 이래요. 왜냐면은 너무 한국 사람, 한국 이미지에 이제 내가 손상이 될 듯한, 예. 내가 딱 봤을 때 이거는 한국 사람의 얼굴에 먹칠할 것 같다 싶을 때는 I'm Chinese라 그러고, 예, 아우, 진짜, 아, 진짜 너무 멋있다. 진짜 좋은 일하고 칭찬받을 때쯤 되면은 이제, 그럴 때는 이제 내가, 아, I'm Korean이라고 딱 하고, 아, 역시 Korean, 아, number one 이러고, 좀 아까 미친 척 할 때는 Chinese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건가 모르겠는데 그 사람 쪽팔렸나 모르겠는데 약간 끝까지 영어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 밥 드릴까요? Yes. 하지 말자. 어? 한국 사람들끼리. 예, 밥 주세요. 밥 드릴까요? 그러면은 예, 주세요. 이런 식으로다가. 예, 얼마나 좋습니까? 해외 살면서 같은 한국 사람들끼리 말이죠. 예? 예. 아니, 어떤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서 태어났거나 여기에 오래 산 사람들, 영어가 편한 사람들이 있어요. 한국말 할 줄 알지만 그래도 영어가 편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밥 드릴까요? 하면, yes, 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아, 미국 사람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다가, 예, 한국말이 서투른 사람들도 어떻게든 한국말을 쓰려고 노력하는 이 상황에 한국 사람이 한국말도 엄청 잘하면 왜 한국말 안 쓰고 미국인 척 하면서 yes 이러는지 난 정말 도무지 이거는 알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언센 테너. 예. 또, 예? 아, 막 갔다 뭐 해외 좀 물 좀 먹었다고 막 진짜 막, 어? 뭐 잘난 척 하는 거야, 뭐야. 진짜로. 예, 요즘에 한류 열풍 그리고 BTS 때문에 외국인들도 어떻게든 한국말 써먹으려고, 예, 맛있어요, 뭐 이거 떡볶이 이거 주세요, 뭐 이러고, 예, 부탁합니다, 천만에요, 이런 거 다 요즘에 애들, 예? 다 할 줄 알더라고. 예, 그래서 뭐 자기 너 그 한국어 공부하냐고 그러면은 드라마 보면서 배웠다고 그러면서 너무 지금 한류 열풍, 지금 한국말, 한국 음식, 케이팝, 음악, 한국 영화, 한국 드라마, 한국 음악, 어? 정말 요즘에 진짜 잘 나가고 정말 폭풍적인 인기를 끌고 한국인이라는 것은 정말 긍지를 갖고 사는데 굳이 한국 사람끼리 왜 한국말을 안 쓰고 말이지 자기 그 미국 사람인 척 하는 건지, 예? 예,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예. 미국에서 만나는 조선족들. 예. 미국에서 만나는 조선족들은, 예, 누가 봐도 좀 액센트가 좀 있어요. 예. 약간 있어요. 뭐 밥 먹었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너 그래가지고 밥을 먹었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맞나?
손님 많이 당황하셨어요? 손님 많이 당황하셨어요? 너 그래가지고 밥을 먹겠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 잠깐 약간, 야, 저 굴레바퀴 잘 돌아가냐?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굴레바퀴라는 뭐 이렇게 바퀴, 뭐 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사실, 굴렁쇠 굴레바퀴 이런 것들은 옛날에 쓰던 그런 단어를 아직도 쓰신다든지 좀 그러면 누가 봐도, 뭐, 탈북민, 탈북자인가? 아니면 뭐, 조선족, 우리 그 동포들인가 싶어가지고, 예, 내가 한번 좀 물어봐요. 예, 아니, 뭐, 북한에서 오셨어요? 아니면 뭐, 중국에서 오셨어요? 이러면 상당히 기분 나빠하시더라고요. 예, 상당히 기분 나빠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저 한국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도 있고, 예. 아니면 뭐, 조금 이제 뭐, 좀, 하여간 자기가 그렇게 물어보는 거를 좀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좀 실례다. 약간 내가 봤을 때 조금 이제 억양이, 내래, 내래 만주에서 하시오. 뭐 이런 약간 그런 톤이어도, 절대, 뭐 북한에서 왔어요? 뭐 중국에서 왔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는 실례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도, 묻지 마라. 오늘의 한 줄평. <laughs> 출신 성분, 묻지 마라. 그리고, 호구조사 하지 마라. 왜? 뭐 어떻게 왔어요? 누구랑 왔어요? 무슨 비자 받고 왔어요? 지금 어디 살아요? 월세가 얼마예요? 가족은 어떻게 됩니까? 결혼은 뭐, 연애했어요? 뭐 결혼은 뭐 중국에서 해서 한국에서 결혼해서 왔어요? 뭐 지금은 무슨 뭐 영주권은 있어요? 시민권이에요? 뭐 세금을 냈어요? 그런 거를 묻지 마라. 그거는 정말 실례다. 예. 오늘의 한 줄평. 호구조사 하지 말자. 그리고 밥 드릴까요? Yes 하지 말자. 여기까지. 샌프란시스코 빅트본 Woolly Bully. 예, 말도 안 되는 오늘 중구난방 정말 주제도 없는 주저리 주저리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도 알아듣는 사람들은 다 알아들을 거예요. 인정? 예, 알아듣는 사람들은 다 알아들어요. 예, 괜히 또 뭐 미국물 먹었다고 뭐, 야, 뭐, 야, deport 됐니? 아니야, 아, 진짜.
아, 오늘 좀 tired하네. 정말 진짜 오늘 뭐 헤어컷 좀 해야 되는데 디자이너 어디가 좀 괜찮니? 헤어살롱 어디 있는 것 같아? 레스토랑은 어디 있는 것 같아? 추가 좀 charge해. 아, don't charge me, 어? Don't bother me. 이런 거 뭐 말도 안 되는 그 괜한 거 영어 섞어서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미국물 좀 먹었다고. 아이, 그러지 맙시다. 어? 예, 그리고 또 그럴 수도 있어요. 미국에서 살다 보면은 그렇게 이제 또 입이 배어서 그런 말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말 영어 섞어 쓴다고 해서 또한, 야, 무슨 뭐, 영어 자꾸 섞어 쓴다고 뭐라고 하지도 맙시다. 예, 어느 정도 그럴 수 있지 인정을 좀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구 우리 친구들 보면은 이 영상을 보면은 아주 정말 한 5초 듣다가 아마 방송 끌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대구 친구들하고 있으면 대구 사투리 막 나오거든요. 제가 예. 막 이빨 막 쓰거든요. 막. 아, 아재요, 어디 가는겨? 밥 먹는겨? 예, 밥 못 먹니다. 아따, 막 힘들어 죽겠습니다. 막 허리도 아프고 막 눈티도 막 밤티대가 막 털 아프겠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사람인데, 저도 어느 정도 이제 그 서울 생활, 예, 서울, <laughs> 예, 서울 생활을 제가 나름대로 그래도 더 살짝 한 뭐, 한 얼마나 했냐. 예, 20살 때부터 31살 때까지 했으니까 한 11년, 예, 11년 또 서울 생활하고 또 해외 생활을 또 이제 한 15년 또 하다 보니까, 예, 또 그래 또 와이프가 또, 예, 또 서울 사람 아이가, 강남 사람 아이가, 또 pillow talk, 예? 예, pillow talk라고 아시죠? 자려고 누워가지고 베개 베고 이제 이런 얘기하는 거. 예. 그래서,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랑 결혼하면 pillow talk로 이제 영어를 또 많이 배울 수 있는 거고, 또 우리는 또 와이프가 또 서울 말씨 쓰니까 또 저도 이제 서울 말씨가 이제 또 이렇게 입에 배었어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완벽한 서울 말씨는 아닌 거 압니다. 아직도 경상도 악센트가 있는 건 알아요. 예, 그렇지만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나의 이제는 언어다. 나의 그 액센트다. 이 생각하는데, 야, 정말 저거 미국 가더니 정말 꼰드라게 뭐 또 저렇게 또 사투리가 서울말씨 쓰냐? 야들아, 니 서울말 쓰지 마라. 선상님요, 아 새끼들 바깥에서 싸움 박질라더래요. 니 와카니? 너 서울말 쓰는 거니? 너 서울말 쓰지 마. 너 극하면 정말 진짜, 정말 꼰드라와. 뭐 이런 식으로다가, 예, 저한테 막 놀림을 준다든지 그런 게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의 말투, 자기의 언어, 자기의 그 쓰는 낱말들 등등 이런 것들은 존중해줘야 된다. 왜? 자기의 환경이 있기 때문이다. 어느샌 되나? 하지만 그렇지만 밥 드릴까요? Yes는 좀 아닌 것 같다. 라는 말 결론을 내리면서 여기까지 샌프란시스코 미트볼 Woolly Bully. 오늘 영상이 정말 이 새끼가 무슨 말 하는지 도통 알아들을 수가 없다 생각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임마 이거 진짜 이거 도라이 새끼 같은 놈 이거, 그래도 열심히 찍었네. 한 15분 털었네. 알았어, 인정해줄게 생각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새로운 영상 찍게 하는 원동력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Understand 되나? Understand 돼? 또, 또, 또. 못 알아듣네, 또. 어허이, 환장하네, 어허이, 개똥 싸네, 어허이, 개똥 싸는 Woolly Bully. 오늘도 간다, 가늘고 길게 영원토록. 오늘도 열심히 노빠꾸 Woolly Bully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수고했습니다. 가요. 충. 카타 여기까지.